이천십이 년 일월 구일 라오스 방비엥이라는 곳에 온 고영광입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아, 무릉도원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<laughs> 무릉도원인 것 같습니다. 라오스 방비엥은 어, 자연 경관이 매우 좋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. 아직 어, 더 둘러보지를 못했지만 이제 막 시작이지만 시작이 이 정도인데 예, 기대가 됩니다. 더 둘러보겠습니다. 아, 라오스 방비엥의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온 고영광입니다. 아, 여기는 현지인들이 주로 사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기로 가면 뭐 블루라곤이라서 어, 물놀이 할 수 있는 데가 있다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자전거를 타고 왔더니 제 다리는 지금 흙먼지가 됐습니다. 네, 장난 아닙니다. 아, 비포장 도로를 물론 좋아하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전 포장된 도로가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아, 그럼 또 블루라곤을 향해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어, 블루라곤이라는 아, 계곡에 있는 동굴에 들어올 고용강입니다. 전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가 믿는 어, 불교인, 불교인 국가답게 누워있는 불상을 와상이라 그러죠. 맞을 겁니다. 눌와. 어, 불상도 보이고 어, 되게 큽니다. 그리고 되게 시원하고 그리고 또 되게 어둡습니다. 뭐 당연하죠. 동굴이니까. <laughs> 이제 제 얼굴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. 네. 이게 저기 빛이 들어오는 거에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와상도 있고, 여기는 어두워서 원래 랜턴을 만깁 한 일 점 이 달러 정도 주고 빌려야 되는데 어, 역시 저는 갤럭시 플레이어 좋은 것 같습니다. 갤럭시 플레이어를 이용해서 예, 후레쉬도 이용할 수 있고, 예, 역시 동굴은 시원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이상 동굴에서 <laughs> 라오스 동굴에서 고용강이었습니다.